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국의 정반대의 위치에 있는 나라, 비행기를 3번 타고 32시간 반에 걸쳐서 한국에 왔습니다. <laughs> 네. 2년 전에는 그 남편과 가족들과 함께, 자녀들과 함께 방문을 했었는데요. 올해는 한인 차세대 리더십 대회에 정부 지원으로 좀 초청을 받게 돼서 개인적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네. GNTV가 지금까지 쭉 있게 된 역사를 좀 훑어보면서 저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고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사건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게 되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믿음의 참 1세대 분들의 고생하시면서 복음 전하신 그런 것들을 좀 지켜보고 자란 산 증인이잖아요. 네. 정말 말씀 앞에 엎드리시고 무릎 꿇고 기도하시고 또 애매한 고난을 받으시면서 복음 전하시고 이렇게 살아오셨던 저희 믿음의 저희 부모님 세대들 포함해서 그런 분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고 자라온 저희들로서 어릴 때는 물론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뭐 이런 <laughs> 불만이 있을 때도 있었겠지만 자라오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게 되면서 이런 것들이 얼마나 가치 있고 귀한 일인지, 그리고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참 믿음이 무엇일까? 믿음에 대한 갈망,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개개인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이뤄 나가시기를 원하실까라는 그러한 마음의 소망들이 있었고, 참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자격 없음을 알았을 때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는 것을 오늘 이날까지 이렇게 인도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뭐 선교사의 꿈을 가져본 적은 없습니다. 다만 주님께서 귀한 목숨 버려가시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사랑하신 그 사랑을 깨달았을 때, 그리고 아버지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저주 가운데 내려놓으셨을 때, 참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이고 사랑이구나. 내가 그럼 이 하나님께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주님, 주와 복음을 위해서 저도 좀 헌신하고 싶습니다. 이런 고백들을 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에서 거기가 어디든지 간에, 그리고 무엇을 맡기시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좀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스러운 사역에 초대해 주셨고, 그리고 또 먼 나라 파라과이까지 가서 <laughs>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하시고 은혜를 허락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도 읽었지만 너희가 일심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다 같은 마음을 가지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또 같은 마음으로 한 뜻을 모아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 사역에 모두가 함께 동역하고 계시는 그 힘으로 참 선교를 하고 있고요. 그 기도 가운데서 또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파라과이는 저희 아버지께서 먼저 이제 파라과이 선교사로 나가시게 됐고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께서 파라과이 선교 파송식 하는 날 박현수 형제님과 제가 이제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결혼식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파라과이에 저희가 이렇게 부르심을 입을지는 몰랐는데, 네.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저희 선교 사역 그 간증이 저기 유튜브에 보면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CTS 미라클 7천 열방을 향하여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2년 전에 촬영을 하게 되어서, 네, 그 자세한 내용은 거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한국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잠시만요. <laughs> 네.
두 가지 신호를 보내셨습니다. 저희가 뭐 선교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있게 헌신한 건 아니고, 첫 번째는 아들의 아픔을 통해서요. 아들이 이제 선천성 심장병을 가지고 태어났고, 태어나자마자 15일 만에 수술을 하게 됐고, 또 1년 뒤에 대수술을 하게 됐거든요. 네. 정말 0.5%의 희귀한 수술이었고, 그 수술이 이제 성공 가능 케이스가 많지 않은 수술이었습니다. 한 1년여 정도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을 많이 낮추셨고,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의미 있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게 하셨고, 강력한 신호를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어서 또 다른 여러 환경을 통해서도 저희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신호에 따라서 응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하셨고요. 그래서 어떤 저희의 원함과 저희의 뜻과 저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곳에서 저희를 부르셨고, 그리고 그 신호에 응답하게 하셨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 뜻대로 강제로 저희를 그곳에다가 <laughs> 내어놓으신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강력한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움직이게 되었고요. 그것에서 있는 동안에 많이 배워가고 또 단기 사역을 하면서 따라가게 되었고, 말씀을 받고 남편과 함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파라과이 선교로 파송을 받게 되었습니다. 파라과이는 이제 혼혈족들이 대부분인 나라이고요. 인디헤나 원주민들이 이제 같이 있는 나라인데, 저희가 사역지가 한 지금 3곳 정도 되는데, 각 사역지에서 여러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인디언들이 있는 동네가 있고 또 파라과이 사람들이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네. 그 마치 유대와 사마리아인처럼 이렇게 그 민족적인 갈등이 좀 있는 곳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집중하고 있는 지역이 이제 세리토 교회라는 지역인데, 그런 인종차별적인 갈등 때문에 이제 뭐 살인 사건이 있기도 하고, 또 2년 전에는 저희가 한국에 나와 있는 동안에 그 세리토 지역에서 그런 인종적인 갈등 때문에 좀 큰 사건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한국에 나와 있는 동안에 그 인디언족 중에서 추장하고 비슷한 그런 직급을 가진 분이 이제 좀 사심을 품고 있었어요. 그 교회를 리드하고, 이렇게 선교사를 통해서 자기들이 어떤 권력을 가지고 행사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이 있었는데, 저희가 세운 이제 파라과조 장로 형제님과 어떤 좀 갈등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인디언들이 이제 무리를 지어서 좀 활동을 하고 좀 공격적으로 활동을 할 때가 있어요. 평소에는 순한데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공격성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한국에 다녀온 사이에 그런 갈등들이 있었고, 예배가 끝난 후에 나가보니까 이렇게 인디언들이 이렇게 진을 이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걱정이 많이 되고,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 있었는데, 그 다음날 그 주변에 그 추장, 영향력 있는 추장들을 찾아가서 이런 모든 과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왜 그런 일들이 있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하고, 그리고 저희가 한국에서부터 파라과이까지 오는 과정에 있어서 어떠한 마음으로 왔고 어떻게 사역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호소를 했을 때 그분들이 다시 이렇게 귀를 열고 듣기 시작했고 마음을 열고, 다시 한번 이제 저희들의 어떤 기도에 응답해서 그런 좋은 상황을 넘어갈 수 있도록 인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에 처할 때도 있지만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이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게 도와주시고, 지금 오늘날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음악 교육을 전공을 했는데요. 이제 고등학교 음악 교사로 있었는데 이제 그곳에 가게 돼서 그 현지에서는 사역지에서 청소년들 사역을 좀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등학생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이제 청소년들에 대한 어떤 마음이 좀 큰데, 그것이 이제 마약이나 어떤 성적인 부패로 인해서 주일학교 때 어린 아이들이 잘 자라오다가도 청소년이 돼서 조금 무너지는 그런 케이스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청소년들을 어떻게 잘 말씀 안에서 잘 이렇게 양육시킬까를 항상 고민하고 기도했었는데, 그 이제 저의 음악 교육 전공을 살려서 이제 멜로디언들을 많이 가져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멜로디언을 가르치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 음악 교육과 뭐 피아노 그런 교육이 전혀 없는 형편에서 아이들이 이제 쉽고 이제 재미있게 멜로디언을 접하면서 청소년들이 그쪽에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다음에 또 동시에 이제 큐티집을 가지고 와서 자, 소그룹으로 이렇게 큐티를 계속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말씀을 나누고 그 큐티를 통해서 또 이렇게 깨달은 말씀에 대해서 나누고 그러한 시간들과 또 멜로디언 시간들도 접목시키고 또 한글 교육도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자, 한국어 교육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청소년들이 한 1년 동안은 참 꾸준하게 이렇게 참석을 하고 말씀을 나누고 영적으로 이렇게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도 돌아가면 파라과이에서 그 멜로디언을 가지고 이제 뭐 소아암 병원에 가서 또 이렇게 멜로디언으로 이제 특송을 드리고 또 복음도 전하고 뭐 선물도 나누고 뭐 이런 활동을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동시에 또 제가 한인 커뮤니티에서 좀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셔가지고 이제 파라과이 한인회에서 이제 총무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제 한국에 관련된 뭐 엑스포 코리아나 한국 페스티벌이나 이런 것들을 기획해서 그 나라에서 이제 한국에 대해서 좀 알리면서 그런 활동들을 하면서 또 이제 제가 전공이 성악이다 보니까 이제 한파 수교 60주년 기념 음악회에서 또 저를 이렇게 초대해서 그 노래를 할 수 있는 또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노래를 하니까 또 그쪽에 이제 아순시온 국립대학교 음악대학 학장님께서 보시고 이제 연락이 왔어요. 이제 교수 자리가 비어 있는데 와서 좀 가르치고 도울 수 있겠냐라고 얘기를 하셔서 또 가서 또 그 자리에서 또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대학에서 또 잃어버린 이제 한 마리의 어린 양을 찾는 그런 심정으로 현지에서도 현지 대학에서 그런 복음의 어떤 씨앗이 될 수 있는 역할을 제가 매개체 역할을 좀 하고 싶은 그런 소원이 있고 또 통해서 대학 또 복음의 사역도 열릴 수 있도록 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준비를 많이 못하고 좀 떨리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말을 <laughs> 두서없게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젊은 참 자들이기 때문에 경험도 부족하고 또 기도가 필요하고요. 네. 또 가장 먼 나라이기 때문에 다른 가까운 지역들에 비해서는 조금 관심이나 후원이나 여러 가지가 조금 부족할 수가 있는데 또 이렇게 와서 직접 얼굴 뵙고 또 교제 나누고 또 그것에 대해서 더 마음을 갖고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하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이 사역을 해나가는데 큰 힘과 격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12장 28절부터 31절까지 읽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 저희에게 모든 저희를 누구보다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우실 줄을 믿습니다. 네. 주와 복음을 위해서 함께 협력해서 계속해서 믿음의 신앙생활을 끝까지 이어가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